<laughs> 비켜! 너 <laughs> 멈춰. 우후! 어머, 누가 떨어졌는데? <laughs> 아, 아파. <laughs> 자, 어, 길은 우리가 개척하는 건데 뭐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닐까? 이게 그리고 진짜 어려운 게 왼쪽 마우스, 오른쪽 마우스로 해가지고 어머머, 아우, 저기요! 아이, 머리를 잡고 있어. 올라가는 건데 되게 어려워. 어, 저분 잘한다. 저기요, 비키세요. 내가 먼저 갈 거니까. <laughs> Twerking 오지게 추는 중? <laughs> 비켜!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저기요, 놓으세요, <laughs> 놓으세요. 어, 제가 머리 대드릴까요? 어, 나 팔이, 저, 죄송한데 팔 좀, 저 팔 어떡해요? 여러분, 저 팔이, 아, 됐다, 됐다. 오, 됐다. 나 떨어졌어. 다시 위에를 바라보고 점프. 아, <laughs> 머리채 잡았다. 그 루피님, 저 올려주세요. 나 올려줘. 나 올려줘. 올려주세요. <laughs> 루피님, 아, 같이 떨어지면 어떡해. 다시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올려줘, 올려줘. 아, 아, <laughs> 올려줘. 어, 좋아, 좋아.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잠깐, 다시. 얍. 잠깐만, 위에 보고 마우스 눌렀다가 밑에 보면서 올라오라고? 위에를 보고 마우스를 눌렀다가 올라와서 밑에를 보면서, 아! 아, 오케이! 아, 바로 이해됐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이해했어요. 나 한번 알려주면 잘한다고. 오케이. 아, 계속 잘못하고 있었다. 아, 이지하네. 감사합니다. 난 알려주면 잘하는 사람이야. 어! 어! <laughs> 저기야! <laughs> 놔! 노란 말이다. 잠깐만. 할 수 있어.
<laughs> 도와주세요, 리키님! 아, 저 짱아가 저 방해해요. 리키님, 근데 왜 춤을 추면서 자꾸 움직이세요? <laughs> 그거 개귀엽다. 바닥을 잡고 하는 건가? 어머! 어, 여러분 제 엉덩이 어때요? 포즈 어때? 섹시하지? 이건 뭐지? 오! <laughs> 깼어! 대박! 저거는 저거 타는 것 같은데 느낌에? 그쵸? 저기요. 머리를 잡으세요. 맞짱 한번 떠? 덤벼. 아이고. 씨. 뭐야. 나 이렇게 해놓고 시크하게 걸어간다고? 일로와, 부숭이. <laughs> 잠깐만, 이거 다른 사람이잖아?
우와.
<laughs> 같이 떨어졌네. 아이, 부숭이만 혼자 떨어뜨리려 했는데. 아, 이걸 끊어달라고? 이거 너무 무거운데? 내가 할 수 있나 혼자서?
빨리 올려주세요.
<laughs> 잠깐만. 아씨. 이거 되나? 잠깐만.
어, 어,
어? 아! 아! 잠깐, 잠깐만. 어떡하지?
뭐예요?
떨어지겠는데?
아씨. <laughs> 꼈어! <laughs> 손 많이 가는 스타일이라 나보고. <laughs> 굳이 그냥 떨어뜨리는데도 껴놨어요 또. 어? 이건 뭐야? 어? 이거 매달리는 건가?
여기 떨어드세요.
어? 깨졌어!
저거 레버를.
아니,
이거 레버를?
아니. 음,
어, 됐다. 어? 여러분 저 죄송한데 레버를 부셨어요. 에? 우리 한 명씩 줄 서서 할까 그러면? 자, 먼저 귀여운 어, 민트머리 일 트에 갈 할 수 있을 것인가? 아유, 실패. 일 트에 성공해야 돼. 아우, 실패. 아우, 또 실패. 과연 아라리님은 할 수 있을 것인가? 오, 이거 어렵나봐. 오!
어? 됐다.
우후! 우후! 우후!
돼야지.
와!
어, 뭐야? 헉! 우와, 저, 너, 나 넘어왔는데?
잘 갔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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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생각보다 잘 들어갔네.
생각보다? 어떻게 하려고 했었죠, 그럼? 근데 너무 재밌다. 여러분들끼리 지금, 여러, 여러분들끼리 지금 하고 있어.
할 사람.
저 버, 제가 찍어드릴게요. 오! <laughs> 오, 귀여워. 아, 아, 조금밖에 안 되는구나. 헉! 여러분, 살 좀 빼셔야겠어요? 아, 다들 못하네. 내가 보여준다. 간다! 얍! 오!
음.
보셨나요? 기다려, 리키야! 엄마가 간다! 아! 오케이.
<laughs>
오, 됐다. 휴. <laughs> 다시, 다시. 여기서 안 떨어지는 거 첫 번째 목표. 올라가서 살짝 뒤. 올라가.
아, 넘어갔다.
멈춰.
<laughs>
<laughs> 무슨 소리야? 아씨. 아, 몰라. 아, 자살해. 아씨. 나 안 해. 아. <laughs> 진짜 열받아. 누가 누가 목 졸랐네 나한테. <laughs> 왜 저래? 아니, 치타버스래. 다들 날 보고 웃는데 나만 모른대.
누가 울고 있어.
저 리키님 아니야, 리키님? <laughs> 아니, 치토스님 웃음
근데 리키님 웃으면서 저.
치토스님 웃음 웃음소리 때문에 더 웃기대잖아. 지금 다 울고 있대. 응? <laughs> 갑자기 냅다 악수. 부숙님 할 수 있다. 화이팅!
넵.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넵.
아.
어, 나 잡아줄 사람. 아, 내 머리채. <laughs> 어, 넷이 오는 거 왜 이렇게 든든해? 아, 안 돼. 알알이 떨어졌어. 아, 안 돼. <laughs> 또 시작한다. 아, 나, 나 너무 민폐인가 봐. 나 너무 민폐 캐릭터다.
아, 리키 거꾸로 매달리는 거 개귀여워. 어, 저기요, 그, 그 루피님. 저 밑에가 좀 손이 조금, 손이 어디에, <laughs> 저 조금 간지러워요. 어, 됐다. 리키 잡았다. <laughs> 어, 뒤에 땡가줘. 아라리님 땡가. <laughs> 어떡해. 어, 민트님 몸이 다 꺾였어. 아, 저 너무 죄송하다. 나 하나 때문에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<laughs> 나랑 타이타닉 찍자. 번호, 아니 그 루피님. 내가 왔어요. 일단 올라갈게. 저를 들어주세요. 아니 아니야. 우! <laughs> 우! 좋아요.
어, 뭐야?
<laughs> 개웃긴다.
왜 못 가지?
<laughs> 라이언킹이래. 어?
아,
<laughs> 몸이 막 접히네. 어, 드디어 나 얼굴 오랜만에 본다. 아, 나 얼굴 좀, 내 얼굴 좀 보고 싶어. 요렇게 해야만 볼 수 있는.
이건 뭐지?
이거는 헉!
어?
저거, 와, 이거 여기 거는 건가 봐.
아,
헉! 이거 어떻게 걸어? 가능해? 아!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! 어떡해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
그리고 어디로 가지?
그리고 몸을 흔들어가지고 건너편으로 가면 저장 중이 뜨지 않을까? 주렁주렁 치토스래. 너무 귀여워. 저분 목이 걸. <laughs> 어, 잔인해.
어머, 무서워.
어, 나 구해주러 갈래.
난, 난 구경.
이거 한 번만 내려주실 수 있으세요? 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됐다, 됐다, 됐다.
오,
됐어, 됐어. 잠깐만. <laughs> 오케이. 헉, 깊숙이 바뀌셨어. 어, 됐다, 됐다.
어, 됐다.
오! 잠깐만요. 저도 이거 잡을래요. 너무 귀여웠어. 부숙님, 우리 이거 무게중심 그거 안 되게. 어, 이거 근데 걸렸다? 안 되겠는데? 이거 한 번만 올, 올려주실 분 있어요? 아이고, 아이고. 잠깐만. 됐다. 올려주실 분. 위로, 위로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재밌어. 이거 이렇게 앞뒤로 해서.
얍! 어머, 나 목이 걸렸다? 어? 잠깐만. 어, 난리, 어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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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될 것 같아. 아! 아씨. 할 수 있다! 이야! 할 수 있다. 어? <laughs> 짜가님! 우리 힘내봐! <laughs> 아씨. 나 일단 대, 나 일단 머리가 꼈어. 어, 좋아. 어, 도와주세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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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좋아. 어, 아, 아, 나 배가 꼈어. 아, 배. 아, 어떡하지? 이거 나갈 수가 없어, 여러분. 나 <laughs> 리키가 자꾸 흔드는 거 너무 귀엽잖아. 아, 짱아님이 땡겨주는 게 차라리 낫겠다. 리키님 땡기지 마봐요. <laughs> 잠깐만. 아, 요렇게 해서 또 얼굴을 보여드리네. 얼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. 아, 요렇게 얼굴을 또.
안 맞아.
그니까 안 빠진데 어떡해요? <laughs> 망했어요. 나 지금 스페이스, 나 스페이스 누르고 있는데 움직여지지도 않아.
나 머리 너무 크다.
<laughs> 너무 잔인해. <laughs> 나 어떡해. 나 몸 떠는 거 봐.
제
너무 어렵다.
아, 위요.
A few moments later.
아이, 그만해야 되나? <laughs> 할 수 있을까, 우리? <laughs> 나를 너무 잘하는구만.
이씨,
아, 자존심 상해가지고 얘기하기 싫었는데. 다 손 이렇게 하나씩 앞으로. 저 놓으세요, 부숭이님. 오른쪽 손 들고. 하늘, 하늘 위로, 하늘 위로. 아, 난 하면 안 되겠다. 오케이.
원피스다.
어, 하늘 위로. 좋아. 됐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앞모습. 나는 앞모습을 돌릴 수가 없, 없죠, 저는. 나는 돌리면 이렇게 되거든요? 아, 이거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전 안 되는 거죠?
네.
그럼 난 뒷모습 할게.
합성?
아, 그러면 잠깐만. 나는 이거 바닥을 잡고. <laughs> 안 되네? <laughs> 엉덩이 자랑이라도 해야겠다. 아, 귀여워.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<laughs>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재밌었습니다, 오늘. 고생했어요. 아, 귀여워.